마지막 주일입니다. 우리 1년간 주일 예배를 통해 틈틈이 이 사도행전을 같이 읽어왔습니다. 이제 10장이 끝나는 시점이에요. 1년을 읽었는데 저희가 이제 10장을 봤습니다. 34절부터는 베드로의 설교가 시작이 되는데요. 이제 베드로는 이방인에게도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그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현재 고넬료의 집에 와 있는 상황이었죠. 우리가 그 심정을 조금이나마 좀 이해해 보자면 첫 이방인 세례자였던 군인이었던 이 고넬료를 만나러 가는 베드로의 발걸음이, 마음이 가볍지만은 않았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이방 세계, 만약 하나님께서 어느 날 여러분에게 이슬람 나라로 선교를 가라 라고 명하신다면, 그런 기도응답을 받았다면 어떨까 생각해 보세요. 온 가족을 다 데리고 가라. 삶의 여건이 쉽지 않은 어떤 나라로 나를 선교사로 보낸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게 고민이 되겠죠. 발걸음이 쉽지 않겠죠. 그 베드로의 인간적인 고뇌를 우리가 충분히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일이기 때문에, 그저 그 말씀에 하나님이 명하셨기 때문에 주저하지 않고 전진해 나갑니다. 이방인에 대한 유대인들의 그 뿌리 깊은 편견을 버리고 고넬료의 집으로 무리들과 함께 도착했어요. 베드로가 순종할 수 있었던 건 순전히 하나님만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끝을 알 수 없었고 이방인의 집에 가서 벌어질 일에 대한 여러 가지 두려움도 있었지만 그런 거 다 차치하고 신실하신 주님만 보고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주님을 보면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가 높은 데서 아빠를 향해 뛰어내릴 때 그 아기가 바닥을 보거나 무서운 환경을 보는 게 아니라 오직 누구만 보고 뛰어내리는 거예요? 아빠만 보고 뛰어내리는 겁니다. 아빠만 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신실하신 주님을 믿고 2025년 한 해도 여러분 담대히 살아가십시오. 환경을 보면 어렵겠지만 하나님을 보면 뛰어내릴 수 있고 달려갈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33절을 보면 고넬료가 베드로에게 당신께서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한다라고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순종하고자 하는 자세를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무엇이든지 간에 제가 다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자세를 견지했죠. 그것이 영적 군인의 모습이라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교훈을 배웠습니다. 자, 그런 고넬료를 만난 베드로가 감탄해요. 고넬료를 만나자마자 와, 이런 사람이 있구나.
자, 그게 34절, 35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34 그리고 35절입니다. 시작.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아멘. 주님에 대한 깨달음으로 지금 감동하는 모습이에요. 여기 보면 참으로, 아, 하나님은 와, 이런 분이구나, 그런 표현인 겁니다. 와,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으셨구나. 인종이나 재산이나 미모나 지위를 보지 않으셨구나. 그러니까 그동안 베드로는 유대인으로서 이방인들을 하나님이 차별한다고 생각하는 편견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아, 근데 그게 아니구나. 참으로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구나. 이걸 깨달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이게 교회 다니면서 우리의 신앙에 힘이 없는 건 말로는 생각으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고백은 하지만 정작 내 삶에 정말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데 우리 신앙에 어떤 연약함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리고 우리의 생각보다 수천 수만 배 크신 분입니다. 베드로의 이 감격과 깨달음의 언어가 오늘날 저희들에게도 필요해요. 오늘 윤찬이가 세례를 받았는데 과연 사관학교를 안 왔다면 세례를 받았을까? 받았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사관학교를 왔기 때문에 더 감격스럽고 은혜로운 이런 세례의 자리를 가질 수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은 너무 오묘해서 차마 어떤 감동이나 깨달음의 말로도 표현이 다 안 됩니다. 너무나 감격한 베드로가 와, 하나님 이런 분이구나. 그리고 고넬료에게 이제 본격적으로 예수님에 대해 복음을 전합니다. 36절에서 43절까지가 그 내용이에요. 이 내용 전부가 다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에요. 근데 이거를 다 우리가 볼 수 없으니 몇 가지만 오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6절 읽어봅니다. 36절입니다. 시작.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던 경건한 이방인 군인이었던 이 고넬료에게 이제 베드로가 드디어 예수님에 대해 전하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주신 복음이 뭐냐? 그것을 베드로는 한마디로 화평의 복음이라고 정의했습니다. 화평의 복음.
예수님은 화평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화평, 그리고 우리 서로 사람들 사이의 화평. 복음은 화평이에요. 복음은 모든 담을 헙니다. 복음에 헐리지 않는 담은 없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으면서 제일 우리에게 익숙하게 다가오는 단어가 있다면 평화, 평안, 화평, 평강 이런 단어들 있죠. 샬롬, 우리가 잘 아는 에이레네, 다 이게 그런 뜻입니다. 평화, 평화. 평화가 있으면 좋겠다는 말이에요. 오늘날도 쉽사리 평화가 이 세상에 깊숙이 스며들지 못하지만 여러 가지 사고로, 전쟁으로, 아픔으로. 그런데 예수님이 오실 당시에도 그랬습니다. 그러했기에 예수님이 오신 일은 그 무엇보다 평화와 화평을 선언하는 사건이었어요. 여러분, 며칠 전 크리스마스였는데 우리 사회가 더욱 혼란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오심이 우리에게는 더욱 감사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물어볼까요? 여러분 인생을 사는 동안, 이 땅을 사는 동안 평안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의 부대가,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가, 여러분의 자녀가, 미래가 평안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죠? 저도 언제나 우리 가정에, 교회에, 또 우리 해군 해병대에, 이 나라에 화평이 임하기를 너무나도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지만 본질적으로 이 세상에서 주는 것들은 참 평화가 없습니다. 찬송가 412장 잘 아시죠? 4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그러니까 그 고백은 이 땅을 사는 동안에는 참된 평화라는 것을 우리들이 맛볼 수 없다는 말이에요. 그렇죠. 연말에 좀 평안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사고도 나고 많은 사람들이 아픔을 느끼고 도처에 불안과 염려가 가득합니다. 국내외 어디를 봐도 전쟁과 싸움의 소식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말씀은 우리에게 강조합니다. 참된 화평과 평화는 오직 예수님으로부터 가능한 일이라는 겁니다. 우리 모두 다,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그렇죠? 예수님 외에는 참 평화가 없다는 말이에요. 또한 참 평화는 하늘로부터 오는 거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요. 평화 평화로다. 그 다음 가사가 뭐죠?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러니까 참 평화는 이 땅에서 있을 수 없다. 하늘에서부터 내려오는 것이다.
화평은 위에서 오는 것이기 때문에 전쟁의 포화 속에서도 질병 가운데서도 고통 가운데서도 평화가 가능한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 그리고 이 설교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화평의 복음이 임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베드로가 선포하는 화평의 복음이신 예수님은 크게 두 가지 사역을 하셨어요. 근데 이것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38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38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아멘. 하나님이 예수님과 함께 하셔서 크게 두 가지 사역을 하셨대요. 첫 번째는 선한 일을 하셨다는 겁니다. 선한 일. 예수님은 오늘날도 우리에게 선한 일을 하시는 분입니다. 저는 하나님이 선하시다는 거 믿습니다. 하나님 선하신 분입니다. 그야말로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주님이 행하시는 선한 일 덕분에 세상은 그래도 살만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의, 여러분들이 하는 선한 일 덕분에 세상 사람들이 살만한 세상입니다. 저희 우리 생도들과 함께 2주 후면 필리핀 세부에 단기 선교를 가는데 그곳 코피노 아이들이 요즘 잘 부르는 찬양이 Goodness of God이라고 하는 찬양이랍니다. 하나님의 선하심. 사실 그 아이들은 아빠가 없는 아이들이잖아요. 아빠가 누군지도 모르잖아요. 한국으로 건너갔는데 누군지도 모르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부르는 그 어린이들이 아이들이 부르는 찬양이 Goodness of God. 하나님의 선하심. 그래도 하나님 선하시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선한 일을 우리에게 행하십니다. 또 하나, 두 번째, 우리 예수님은 마귀에게 눌린 사람을 고치셨어요. 주님은 우리가 눌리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은 여러분이 진짜 자유롭게 살기를 원하셔요. 무속에 얽매였던 조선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무속으로부터 자유해졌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질병이나 고통에 얽매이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은 세상에 눌려 살아갑니다. 무엇에 눌리냐? 오늘 말씀에 마귀에게 눌린다고 했는데, 그럼 마귀에게 눌린다는 게 뭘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본격적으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마귀로부터 세 가지 시험을 받으셨죠? 여러분 잘 아시죠? 그 시험은 돌을 떡으로 변하게 하는 거였고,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서 사람들로부터 박수를 받는 것이었고, 마귀에게 절을 하고 천하를 다 가지라고 하는 유혹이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그 시험에서 지셨다면 예수님은 마귀에게 눌리셨던 거예요. 마귀에게 눌리는 삶을 사는 거죠. 즉, 우리가 보통 이 세 가지로 눌려 살아갑니다. 뭡니까? 돈과 명예와 권력, 자기 욕심입니다. 자기 욕심. 자기 욕심 때문에 인생이 눌려요. 자유함이 없어요. 가져도 가져도 갖고 싶고, 얻어도 얻어도 얻고 싶고, 올라도 올라도 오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마귀에게 눌려 삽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그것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복음입니다. 24년 한 해를 사시면서도 많은 것 때문에 눌리고 답답했을 여러분의 영과 혼과 육. 오늘 집사님 기도하시는데 제 마음에 딱 와닿았어요. 우리가 다 마음대로 할 수 있었는데 죄에는 자유할 수 없었다는 것. 그러나 오늘 예배를 통해 우리 주님 예수님을 통해 여러분 자유함을 얻고 2024년을 마무리하시고 25년을 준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사역과 그리고 이어서 죽음을 말씀하고 그 다음에 부활에 대해서 고넬료에게 선포했어요. 그야말로 복음이죠. 이 복음을 듣고 고넬료는 순수한 이방인으로서는 최초로 세례를 받게 됩니다. 로마 총독부가 있는 가이사랴에 복음이 전파되는 그런 기록을 세웁니다. 하나님의 선교가 베드로와 고넬료를 통해 확장됩니다. 베드로 어떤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고 수없이도 실수했던 사람. 예수님으로부터 자주 책망받았던 베드로. 고넬료는 이방인이었어요. 군인이었어요. 식민지에서 군인으로 살았어요. 그랬던 고넬료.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 사용하셨고 그리고 부족하고 부족하고 부족한 저와 여러분들을 사용하셔서 당신의 선교를 이루어 가십니다. 44절입니다. 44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성령이 모든 말씀 듣는 사람에게 임하셨어요. 지금 여기 말씀 듣는 저희 모두에게도 성령이 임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성령은 언제나 말씀 앞에 겸손한 사람에게 임합니다. 고넬료처럼 하나님 말씀이라면 제가 듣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다 듣겠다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성령은 겸손의 영이거든요. 48절입니다. 48절 읽겠습니다. 시작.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무기를 정하니라. 예, 베드로가 드디어 고넬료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이제 자기중심적인 삶에서 180도 전환하여 예수님 중심으로 살겠다는 그런 결단과 선언.
오늘 윤찬 형제는 오늘 받은 세례를 통해 이제 자기 욕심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인된 삶을 살기를 기대합니다. 하필 오늘 본문에 세례받는 장면이 나오는 날 세례를 받았어요. 상당히 너무 저는 의미 있다고 생각했어요. 이렇게 이방인에 대한 선교의 확장이 사도행전 10장에서 전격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 사도행전 10장은 외적으로 같은 이방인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들에게도 복음이 열린 놀라운 그런 선교의 장으로 읽힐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도행전 10장을 딱 끝내고 싶은데 이 사도행전 10장은 참 따뜻한 말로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이렇게 끝나요. 베드로에게 더 있다 가시라고 간곡히 부탁합니다. 그럼 예를 들어 봅시다. 시부모님이 오셨다 가실 때 며칠 더 있다 가세요. 이거 결혼 안 한 사람들이 많아서 이해가 잘 안 되겠다 이게. <laughs> 시부모님이 오셨는데 며칠 더 있다 가세요. 이게 진심이에요. 진심으로 하는 말일까요? 진심이죠. 진심이지만 또 한편에서는 그래도 좀 일찍 가셨으면 좋겠다는 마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복잡한 마음 속에서 그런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썩 반갑지 않은 선배가 놀러 왔다 갈 때 더 있다 가세요. 선배님 더 있다 가세요. 보통 우리는 이걸 인사치레로 얘기하죠. 일반적으로 인사치레로 더 있다 가세요. 여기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라고 한 것은 인사치레는 아니었을 겁니다. 정말 더 같이 있고 싶었던 것 같아요. 오늘 이제 우리 저 잘 아는 우리 친구 같은 후배 목사님이 가정에 오셨는데 일찍 간다 그러면 저 진짜 아쉬운 그런 분들이에요. 같이 놀다가 있다가 헤어지면 아쉽고 떠난다고 하면 떠나지 말라고 말하고 싶은 그런 동역자. 여기 같이 있으라고 하고 싶은 사람이죠. 그러니까 진심 어린 고백이었던 거죠. 베드로에게 이 멀리까지 오셨는데 더 있다 가시죠. 그럼 우리가 군인교회에 있다 보니 때가 되면 이렇게 이동하고 그렇죠? 떠나잖아요. 그럴 때마다 더 있다 갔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말을 진심으로 들을 수 있는 여러분 그런 전도자, 화평의 복음을 전달하는 전달자로 살기를 부탁드립니다. 화평은 싸매는 힘이 있고 그리고 치유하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힘이 없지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4년도 한 해 너무도 수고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계셔서 행복했고 또 앞으로도 행복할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 여기 몇 명 안 되지만 1학년 생도들 한 해 동안 너무 고생 많이 했어요. 너무 고생 많았어요.
또 우리 반주로 수고해 주신 우리 자매님들 너무 감사하고, 방송실에서 수고해 주신 우리 형제들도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또 찬양해 주셨던 청년들, 또 여러 가지 많이 애써 주셨던 우리 성도님들 너무 감사하고, 덕분에 해사교회가 정말 빛이 났습니다. 덕분에 주님의 일을 우리가 할 수 있었습니다. 또 자기 시간을 쪼개서 주일에 수요일에 교회에 와서 반겨주었던 우리 생도들 또 수병들 너무 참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해사교회에서 사역이 진짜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25년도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 모두에게, 가정에, 여러분 부대에, 여러분이 가는 인생의 발걸음 가운데 언제나 가득하시기를 제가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24년 마지막 주일에 우리들에게 화평의 말씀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세상은 너무도 혼란하고 고통을 겪는 사람들이 많은데 우리의 참 평화는 오직 하늘로부터 임함을 믿습니다. 주여, 우리들 마음에 오셔서 저희들에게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25년도 한 해도 화평을 전하는 자로 살게 하셔서 내가 가는 곳은 다툼이 사라지고 따뜻해지며 주님의 복음이 그곳에 심기워질 수 있도록 부족한 저희들을 사용해 주옵소서. 지금도 여러 가지 일로 고통을 겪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화평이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